안녕하세요. 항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쉽게도 이시오카 에리의 스피드 페인팅이 되었습니다. 원래 스피드 페인팅이라도 스즈키 소노코처럼 캐릭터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하는데 이시오카 에리와 게스트 성우인 하마메 미나미 영상에서 다 말해버린 관계로 영상 제목처럼 스피드 페인팅과 투표를 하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이 올라가는 동안 이시오카 에리의 스피드 페인팅으로 조금이라도 지루함을 덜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전 영상에서 사용했던 이시오카 에리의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시오카 에리의 스피드 페인팅만 하면 지루할 것 같아서 무엇을 같이 하면 좋을까 살펴보다가 의외로 최근 일본 TV 프로그램 중 금요일의 로드쇼라는 곳에서 지금 당신이 가장 보고 싶은 명탐정 코난 극장판을 주제로 투표를 한 것을 보았습니다. 실시한 코난 극장판 투표는 1997년에 개봉한 1기 극장판 시한장치의 마촌류에서 2015년 19기 극장판 화염의 해바라기까지이며 과거 3년 이내에 방영한 3기 극장판 세기말의 마술사, 6기 극장판 베이커가의 망령, 7기 극장판 미궁의 십자로, 16기 극장판 11번째 스트라이커, 이 4개의 작품을 제외한 15개의 작품으로 인기 투표를 했는데 이번에는 작게나마 제 채널에서도 명탐정 코난 1기 극장판 시한장치의 마촌류에서 23기 극장판 감청의 검까지 총 23개의 작품에서 제일 인상 깊은 극장판은 무엇인가 라는 인기 투표를 해볼까 합니다. 투표 방법은 이 영상 아래 설명란에 투표 링크를 넣어두었으니 그것을 통해서 한 명당 한 표씩 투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표지는 각 극장판의 선택지를 만들어 놓았으니 제일 인상 깊은 극장판에 투표해 주시고 그리고 그 작품에 투표한 이유도 함께 모집할까 하니 이유가 있으시면 이 영상 댓글에 선택하신 극장판 이름과 이유를 함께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같은 작품에 여러 번 투표를 해버리며 이상한 랭킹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한 명당 한 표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표 기간은 4월 14일부터 코난이자 구도 시니치의 생일인 5월 4일까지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나 투표에 참고하셨으면 해서 앞에서 말한 지금 당신이 가장 보고 싶은 명탐정 코난 극장판 투표 결과와 그리고 과거 명탐정 코난 공식 사이트에서 실시한 코난 극장판 인기 투표 결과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금요일에 로드쇼에서 했던 투표 결과입니다. 1위는 2000년에 개봉한 명탐정 코난 4기 극장판 눈동자 속의 암살자가 되었습니다. 약 15%의 투표수로 77,991표를 획득하였으며 눈동자 속의 암살자는 작품의 주인공인 에도가와 코난과 히로인인 모리란이 주연이라는 것 때문에 비교적 높은 투표수를 얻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2위는 2014년에 개봉한 18기 극장판 2차원의 저격수, 투표수는 60,535표, 3위는 2001년에 개봉한 5기 극장판 천국으로의 카운트다운, 투표수는 55,182표, 4위는 2006년에 개봉한 10기 극장판 탐정들의 진혼가, 투표수는 52,793표, 5위는 2015년에 개봉한 19기 극장판 화염의 해바라기, 투표수는 35,463표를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2016년에 명탐정 코난 공식 사이트에서 개최한 코난 극장판 인기투표 결과로는 1위는 7기 극장판 미궁의 십자로, 2위는 6기 극장판 베이커가의 망령, 3위는 4기 극장판 눈동자 속의 암살자, 4위는 5기 극장판 천국으로의 카운트다운, 5위는 1기 극장판 시한장치의 마천루, 6위는 18기 극장판 2차원의 저격수, 7위는 3기 극장판 세기말의 마술사, 8위는 19기 극장판 화염의 해바라기, 9위는 14기 극장판 천공의 난파선, 10위는 13기 극장판 칠흑의 추격자. 이렇게 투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역시 공통으로 눈동자 속의 암살자가 높은 순위에 있었는데 금요일의 로드쇼에서는 미궁의 십자로와 베이커가의 망령을 제외해서 눈동자 속의 암살자가 1위를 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시오카 에리의 아이돌 버전과 쿨한 버전을 그리는 동안 투표 방식과 이전 공식 투표 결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처음 하는 투표라서 어떻게 될지 긴장이 되는데 많은 참가 부탁드리며 투표를 하신 분들 중 선택하신 극장판의 이름과 이유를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